해양 환경 변화에 따라 오징어 등 동해안 주요 수산자원이 갈수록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동해안에서 은연어 양식 사업이 활발히 추진되고 있어 주목됩니다. 배연환 기자입니다.
선명한 은빛을 띠는 연어들이 바닷속 가두리 양식장에서 이리저리 돌아다닙니다. 국내 최초로 지난 2016년부터 보성바다에서 고급어종인 은연어 양식에 성공해 전국에 출하되고 있습니다. 은연어 해상가두리 양식에 필요한 치어를 직접 생산하기 위해 육상 양식장도 건설하고 있습니다.
연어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지금은 생산량이 작지만 앞으로 생산이 더욱 확대될 걸로 보고요. 끊임없는 고객 수요로 인해서 시장성 굉장히 밝다고 봅니다.
넓은 바다에 가두리 양식 시설만 늘리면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사업성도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곳 강릉 사천을 포함한 강원 동해안 두 곳에 정부의 연어 양식 면허가 발급돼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최근 해양수산부는 강릉 사천 앞바다에 20만 제곱미터, 동해 대진 앞바다 60만 제곱미터에 연어 양식 사업 면허를 발급했습니다.
동해안은 뭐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한해성 해역이거든요. 그래서 연어가 살 수 있는 좋은 환경이죠. 양식을 하기 위한 그 원가 부분을 얼마나 줄일 수 있냐 하는 것이 이제 관건입니다.
오징어와 꽁치 등 동해안 주요 어종의 어획량 감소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연어 양식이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배연환입니다.